괴물 투수 류현진이라는 수식어가 이제는 옛날 이야기일까? 류현진은 한국을 대표하는 좌완 투수이다. 한화 이글스의 2006년 2차 2번 지명을 받고 프로에 데뷔해 7년간 눈부신 성적을 거두었다. 7년의 한국 생활 이후 포스팅으로 LA 다저스로 건너가 메이저리그 생활을 하였다. 메이저리그 데뷔 시즌부터 2023 시즌까지 국민들이 응원하면서 류현진 경기를 지켜봤던 것 같다. 하지만 현재의 kbo 한화이글스 소속 류현진은 문제점들이 속출하고 있다. 류현진이 마운드에 올라오는 날은 한화의 수비 실책 포함하여 류현진의 구위 또한 항상 문제가 되고 있다. 심지어 최하위라고 평가받는 키움전에서는 선발로 등판하여 역대 데뷔 최악의 투구를 선사했다. 4이닝 만에 9실점, 류현진 통산 있을 수 없는 기록이다. 류현진은 어떠한 원인으로 인해 지금과 같은 모습을 보이는 걸까? 첫째, ABS 시스템 영향. 류현진 선수는 자타 공인 최고의 컨트롤을 자랑한다. ABS 시스템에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거란 전망이 지배적이었다. 하지만 마운드에서의 모습을 보면 ABS 시스템에 대한 의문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례적으로 표정 변화도 관찰되고 있다. ABS 시스템은 분명 모든 투수에게 공정한 것은 맞다. 하지만 이전 볼, 스트라이크 판정은 심판에 의해 판정되었고 심판의 성향에 따라 스트라이크 존을 컨트롤할 수 있었던 류현진 선수는 이를 매우 잘 활용한 투수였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더욱 공정해진 ABS 시스템으로 그의 컨트롤 가치가 더욱 하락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둘째, 구위의 영향. 여기서 올 시즌 류현진의 특이한 패턴이 보이기 시작한다. ABS 판정 기준과 류현진 선수의 존이 살짝 다를 경우 류현진 선수는 당연히 조금 더 안쪽으로 볼을 넣을 수밖에 없다. 이때 이전과 다른 나이와 수술 여파로 인해 예전과 같은 구위를 보여주기 어려운 류현진 선수의 볼은 당연히 타자에게 컨택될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류현진은 호투를 펼치다가 갑자기 무너지는 패턴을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다. KBO 리그를 떠나기 전 2006 시즌부터 2012 시즌까지 위기에서 더욱 큰 힘을 발휘하며 실점을 최소화했던 류현진과는 차이가 크다. 당시엔 평상시 완급 조절을 하다가 위기 시엔 패스트볼 구위를 끌어올려 타자들을 압도했다. 한화 수비진들의 행복 수비로 위기에 몰려도 강력한 패스트볼과 뚝 떨어지는 체인지업으로 상대 타자들의 헛스윙을 이끌어냈다. 하지만 현재 류현진은 타자들을 압도하지 못한다. 12년의 세월 동안 KBO 리그 타자들의 패스트볼 대처 능력이 늘었고 류현진 또한 전성기 때보다 조금 떨어진 패스트볼 구위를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약점을 평상시엔 다양한 구종을 활용해 상쇄했지만 위기 시엔 결정구가 없어 난타를 당하고 있는 것이다. 구종별 피안타율에서도 류현진의 이러한 단점은 명확히 드러난다. 류현진은 올 시즌 2할 5푼 미만의 피안타율을 기록 중인 구종이 없다. 주무기인 체인지업의 피안타율은 0.280이고 메이저리그에서 전성기를 만들어준 커터는 무려 피안타율 0.391을 기록 중이다. 그나마 패스트볼과 커브는 각각 피안타율 0.259, 0.250으로 선방했지만 위기를 헤쳐갈 확실한 구종으로 보기엔 피안타율이 높다. KBO 리그에서 100승, 메이저리그에서 78승.
리빙 레전드 류현진의 발자취다. 그러나 현재 류현진의 구위는 KBO 리그 타자들을 누르지 못한다. 이제 압도하지 못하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다른 대책을 강구해야 하는 여론의 목소리들이 들려오고 있다. 이러한 위기를 의식했는지 최근 선발로 등판한 류현진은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 3차전에 선발로 출전하여 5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기록했다. 한화는 이날 12대2로 승리를 기록하며 최근 3연패에서 탈출했다. 이 경기 승리 투수로 이름을 올린 류현진의 시즌 성적은 3승 4패, 평균 자책점 4.83이 됐다. 류현진은 지난달 30일 경기에서 SSG를 상대로 한국 프로야구 통산 100승을 기록한 지 19일 만에 승리를 추가했다. 류현진이 고군분투하며 KBO에서 적응을 하고 있는 시기에 또 한 가지 악재가 찾아왔다. 바로 최강 선발 로테이션을 기대했던 한화 이글스가 잇따른 부상과 부진으로 선발 붕괴 위기에 봉착했다. 16일 경기에서 조기 강판당한 산체스마저 문제가 생기면 한화 선발진엔 류현진만 남을 수도 있다. 류현진은 아직 몬스터 이름값에 걸맞은 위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조금 더 지켜봐야 할 시간이 필요한 시기이다. 한화가 기대한 시나리오는 강력한 4인 선발에 류현진이 가세하는 시너지 효과였지 류현진답지 않은 류현진만 남고 나머지 선발이 초토화되는 상황은 아니었다. 류현진이 한국 무대에서 자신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변화를 선택해야 할 때가 된 것 같다. 항상 위기 뒤 기회로 삼았던 류현진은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도 극복해낼 것이라고 생각한다. 앞으로의 류현진의 행보를 토대로 한화 이글스 팀 내 성적까지 기대되는 시즌이다.